16번 문제를 보시면 fx라는 식하고 gx라는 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함수라는 뜻이야. 두 개 다 2차 함수고 임의 실수, 그러니까 어떤 실수든지 간에 요 식이 항상 성립한대. 무슨 말이냐면 fx하고 gx라는 식이 있는데 그 식이 fx가 항상 gx보다 작거나 같다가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라는 말은 어떤 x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해 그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fx가 gx보다 작거나 같은 해는 모든 실수가 됩니다 라는 말과 같게 되는 거지. 이 말뜻을 이해한 다음에 그대로 그냥 문제에 적용을 하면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fx고 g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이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해가 모든 실수가 된다 그 뜻이에요. 그럼 얘만 풀어주면 되잖아요. 여기 있는 좌변을 오른쪽으로 싹 보내면 0은 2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ax, 그 다음 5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5가 되니까 플러스 2가 되고 모든 항에 다 2가 있으니까 2로 다 약분을 시키면 0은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약분이 되니까 ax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a 괄호치고 x 플러스 1 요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러한 식이 되죠. 그러면 좌변은 2차 함수잖아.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지. 그것이 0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이 그래프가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있길 바라는 거야. 그럼 그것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그림이죠. 근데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뭐까지도 허락을 해주는 거냐면 x축하고 접하는 그림까지 허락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 첫 번째 그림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을 때 그려지고 두 번째 그림은 d가 0하고 같을 때 그려지니까 이 네모식이 만족을 하는 x가 모든 실수가 되려면 이 두 개의 그림이 그려져야겠구나. 따라서 이 식에 대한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만족하는 a 값을 찾아주면 되겠다.
그러면 판별식 D는 가운데 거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죠. 풀어주면 1 마이너스 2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 A 빼기 3과 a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었다라는 것은 아래로 볼록인데 a축에 대해서 두 개의 값이 존재한다. 그런데 그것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즉 a축보다 작은 쪽에 있는 a들의 범위는 하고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1과 3 사이가 되겠죠. A는. 그래서 2번을 체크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두 번째 줄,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이 식이 항상 성립한다라는 말은 이 식을 만족하는 해가 모든 실수입니다 라는 문제였다라는 걸 새롭게 알았으면 좋겠네. 자, 그 다음에 17번 갑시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을 해야 된대요. 그 말은 이것의 그림을 그렸을 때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지금은 몰라요. 그런데 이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x의 값이 모든 실수가 되어야만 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에 변수가 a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a라는 숫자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이 a의 역할은 x의 제곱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해줘요. 그런데 만약에 a가 0보다 작잖아. 그럼 이것의 그래프는 위로 볼록 그래프가 되거든. 그럼 얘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거나 이렇게 세 종류의 그래프가 나올 수 있잖아요. A가 0보다 작을 때. 그런데 이 세 종류의 그래프 중에 0보다 크거나 같다. 즉 x축보다 큰 것이 모든 실수가 되는 그림이 있느냐를 따져봐야 돼. 왜냐하면 이 빨간색 축보다 위쪽에 있는 것의 답이 모든 실수가 되길 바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위로 볼록 그래프를 그린 상황에서 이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진 그림은 기껏해야 이 첫 번째 그림밖에 없는데 그마저도 모두 다 올라가 있는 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위로 볼록은 모두 다 올라가 있는 그래프가 그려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게 되느냐? 아, A는 반드시 0보다 큰 그래프, 즉 아래로 그래프로 그려져야만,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그려져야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만족하는 해가 모든 실수가 나올 수 있구나.
따라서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x축보다 완전히 공중에 떠 있거나 아니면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렇게 두 종류의 그림이 그려져야만 모든 실수가 나온다는 걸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고, 그렇다라는 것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이 식의 판별식 d를 따져보면 가운데 거 제곱 a-1의 제곱 마이너스 4 a c 이게 되죠. 이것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4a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고, 동류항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맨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건 선생님 꼴보기 싫어. 모든 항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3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로 바뀌고요. 0에다가 마이너스 1 곱해봤자 0이겠죠. 하지만 음수를 곱했으므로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어야겠지. 자, 그런 다음에 인수분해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플러스 1과 3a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찾아주세요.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a에 관한 2차 함수식이 두 개의 점에서 만나고 a축을 지나는 거죠. 그 점이 뭐냐면 마이너스 1과 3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x축보다, 아니 a축보다 크거나 같은 거 그랬으니까 양쪽 날개 부분, 이 양쪽 날개 부분이 나오게끔 하는 a의 범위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되겠죠. 즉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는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야. 자, 그런데 아까 맨 처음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가장 큰 핵심은 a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한다고 했으므로 이렇게 구해진 a 중에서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는 성립되지가 않겠죠. 그래서 a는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의 범위를 갖고 그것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4번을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지. 네, 그 다음에 18번 문제를 보죠. 자, 18번, 19번 문제는 그래프를 해석하는 문제고 그 그래프 해석을 잘 해야만 해요. 그렇게 되면 별로 어렵지가 않아. 자, 2차 함수 그래프가 나와 있네요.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성질 중에 하나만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 그래프의 가장 큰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그래프 그릴 때 중학교 때 제일 처음에 구했던 건 바로 여기 꼭지점을 제일 먼저 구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꼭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축의 방정식이 그려져요. 이 축하고 좌우는 항상 뭐가 되죠?
그렇지. 대칭성을 가지고 있어요. 대칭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여기에 내가 선 하나를 딱 그었을 때 여기에 있는 점과 여기에 있는 점은 이 축으로부터의 떨어진 거리가 어떻다? 같다는 거죠. 이 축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고, 만약에 꼭지점에 뭐 1,3 했을 때 x의 좌표만 한번 생각해 보면 x의 좌표가 여기가 1이라고 할게요. 1 여기가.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야. X의 좌표가. 그렇다면 여기의 좌표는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서 총 4칸 떨어졌으니까 여기의 좌표는 5가 되겠다. 즉 요만큼의 떨어진 거리가 명확하게 대칭을 이룬다라는 것이 중학교 때 배웠던 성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문제도 가만히 보시면요. 여기에 2라는 숫자가 있죠. 그러면 이 2라는 숫자를 기점으로 해서 땡땡땡땡 되어 있잖아. 그 땡땡땡땡하고 만나는 점이 P하고 S지. 그러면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축의 방정식, 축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꼭지점이란 말이에요. 이 꼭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P하고 S까지의 거리는 서로 어때? 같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가운데 점은 여기에서 여기에서의 거리의 반띵이잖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파란색, 아니 초록색으로 여기에 있는 Q하고 여기에 있는 R도 이 파란색 축을 기점으로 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지. 그러면 이 점의 좌표, 빨간색 점의 좌표는요. Q하고 R을 더했을 때 얻어지는 값하고 다시 이 빨간색 점, 이 축 파란색 선을 기점으로 좌우 대칭성을 가지니까 중점을 구할 수 있겠지, 니네가? 1과 5가 있어요, X축에. 그럼 이 가운데 점 어떻게 구하냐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점 어떻게 구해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요 숫자하고 요 숫자 두 개 더해 6, 그것의 반절, 즉 3. 여기 3이 되거든요. 두 칸씩 두 칸씩 떨어져 있잖아요. 총 4칸의 반절이라는 뜻이지. 그러면 이 첫 번째 P하고 S를 통해서 이 빨간색 점의 X좌표 여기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그럼 여기는 P하고 S를 더해서 그것의 반절이 되죠. 그러니까 P 더하기 S의 반절이 여기 가운데 X 쳐져 있는 것의 좌표예요.
그러면 초록색으로 한 여기 Q하고 R에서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 이 X 쳐진 것의 길이는 점은 Q하고 R을 더한 다음에 반절해도 나와야 되지. 똑같은 점을 구했으니까 이거 두 개는 같겠죠? 따라서 P 더하기 S하고 Q 더하기 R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가 기역이에요. 너무 쉬운 말을 되게 오랫동안 설명한 것 같다라는 찝찝함이 있긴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 이 중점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을 봅시다. fx-2가 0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는 이것입니다. 자, 요거를요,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Fx 빼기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잖아요. 얘를 이 마이너스 2를 이쪽으로 넘겨요. 그러면 fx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봐. 그 뜻이 되거든요. 자, 그럼 깨끗하게 이렇게 지우고요. Fx라는 녀석은 이미 그려져 있는 그래프예요. 그러면 우리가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떤 그래프가 x축보다 작거나 같다, 즉 여기를 따지세요, 이런 식으로 공부했잖아요. 왜 x축이었죠? 왜 x축이었냐면 여기에 있는 이 는 0 있잖아. 얘가 y는 0을 뜻하기 때문에 그랬어요. Y는 0을 뜻한 것이 x축이니까 x축하고 비교했거든요. 그럼 얘는 fx라는 그래프를 뭐하고 비교하고 싶은 거냐면요. 2라는 숫자, 즉 y는 2라는 그래프하고 비교하고 싶은 거예요. Fx라는 녀석의 그래프가 있는데 그 녀석을 y는 2라는 직선을 찾아서 그 직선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찾아내봐. 그렇게 문제를 바꾼 거라고요. 그럼 이 그래프에서 y는 2라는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이게 이 부분이 y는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fx는 지금 이 부분이잖아요. 파란색 그래프. 이 파란색 그래프가 fx인데 그 파란색 그래프 중에서 y는 2보다 작거나 같은 거 어딨어? 라고 물어보는 거고 똑같다고요. 그러면 파란색 그래프 중에서 초록색 선보다 작은 쪽 찾아봐 라고 했으니까 여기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이 되는 거고, 그 부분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이 만나는 점에 x좌표부터 시작돼서 x좌표까지가 되는 거지. 즉 P에서부터 S까지가 빨간색 부분에 해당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 볼게요. 혹시 이해가 안 됐으면 꼭 선생님 찾아오셔야 돼요. 자, 디귿번은 여러분들 대칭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Y는 x의 그래프하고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y는 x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반드시 0,0을 지나고 1,1을 지나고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방정식, 이것이 y는 x 그래프예요. 그럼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는 무엇이 되냐면 얘도 0,0을 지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1이 되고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이러한 점들의 모임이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파란색과 빨간색 그래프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 이 y축을 기점으로 해서 접어봐요. 접어봐. Y축으로 딱 접으면은 완벽하게 포개지죠. 즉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는 서로 어떤 관계에 있냐면 y축으로 접혀요. 즉 y축 대칭이 됩니다. 그러니까 fx의 그래프가 이 파란색 그래프였는데 f-x 그래프는 뭐냐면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란색 그래프를 y축으로 접어봐 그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다시 한번 접어봅시다. 얘를 연장하고 이렇게 y축으로 접는 거예요. 이 파란색 부분을. 이 파란색 이 fx의 그래프를 y축으로 접어. 그럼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지를 상상하는데 그 전에 이 녀석이 지날 점들을 대략적으로 표기해 놓자는 거지. 여기가 P잖아요. 그럼 Y축으로 접으면 이쪽 쪽에 P가 찍히겠죠. 그런데 부호가 바뀌어서 찍힐 테니까 얘는 마이너스 P가 되겠고 여기에 Q는 여기에 찍히겠죠. 마이너스 Q로 찍힐 거고 여기에 R과 여기에 S는 요만큼 떨어져서 마이너스 R이 먼저 찍히고 그 다음 마이너스 S가 찍히겠죠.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S일 때 2를 지나고 마이너스 P일 때 2를 지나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Q하고 R을 지나게끔 자, 이런 식으로 y축으로 접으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랬을 때 이렇게 새롭게 그려진 이 회색 부분의 그래프가 0보다 작은, 즉 x축보다 작은 쪽, 여기야, 여기. 이 부분에 해당되는 x의 범위가 뭐야? 그랬으니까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은 마이너스 r에서 마이너스 q 사이가 정답이 되는 거죠. 따라서 디귿은 틀렸네. 그래서 정답이 2번 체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이해됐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그래프의 해석이 담겨져 있는 문제였고 한 번 더 들어봐서 완벽하게 이해한 후에 19번을 혼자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